먼저 시간 관계상 자세한 내용은 순서지 뒷면에 있습니다. 간단히 소개 말씀드리면 안상준 목사님은 사십이 세로 나약 칼리지를 졸업하고 남침례 신학교에서 목회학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. 이어 미드웨스턴 신학교에서 피에이치디, 즉 철학박사 학위를 이천이십이 년에 받았습니다. 이후 언더우드 대학교에서 교수 사역을 했으며 현재는 페이스 신학교 및 뉴욕 신학교에서 교수로 있습니다. 또 다수의 저서들이 있습니다. 안상준 목사는 남침례에서 이천십오 년 목사 안수를 받았으며 여러 한인교회에서 교육 및 설교 목사로 사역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에벤에셀 선교교회 영어 회중에서 설교 및 성경 공부, 제자훈련 사역을 하다가 한국어 회중 담임 목사로 청빙을 받았습니다. 이상입니다.